구호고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밥 잘 먹는 남자 엠비입니다. 오늘도 백반집에서 저희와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귀빈 소개해 올립니다. 지혜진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오늘 저 달고 오신 브로치. 아유, 예쁩니다, 이거. 어.
예, 그 엊그제 그 시장 갔다가 산 건데, 이제 머리끈도 좀 사고, 원피스도 사고, 예, 제가 시장 가서 직접 구입한 패션 아이템 목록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패션 아이템.
예. <laughs>
그게 참 좋습니다. 근데 그거를 굳이 사진 찍어서 공개를 또 하셨더라고. 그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예, 그랬죠.
그거를 지금 이 와중에 참나 정말.
알고 싶으실 것 같아서요. 그 뭐 샀나.
사람들이 뭐 샀는지를 알고 싶을까요? 알고 싶어 하는 거 쇼핑 목록이 아닐 텐데.
왜요? 그 알고 싶은 분들도 있지요. 남이 뭐 사면은 그 뭐 샀나 이렇게 들여다보고 싶잖아요.
아, 뭘 사면은, 어, 그래.
예. <laughs>
그 우리가 이제 알고 싶을까봐 그 배려해 주셨다.
예, 그렇지요. 예.
참 친절한 배려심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알겠고, 이제 뭐 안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들어가기 전에 사진 한 방 좀 찍으실까요? 이렇게.
아, 그럴까요?
어, 어, 예, 예, 여기서, 예, 이래가지고.
예, 그러죠. 예. 예, 아니요, 저, 저쪽이 좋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의자에 앉으셔서, 아,
예, 그 제가 전화기 들고 그 통화하는 장면으로.
아, 그런 장면으로.
예, 여기 저 벽에 써 있는 글귀도 참 좋네요.
글귀, 아, 이거, 이 글귀, 아, 살려야 한다.
이거, <laughs> 예. 예, 그렇지요. 살려야 합니다.
그래요. 좀 살릴 거 많지요.
많죠.
경제도 살리고, 아픈 분도 살리고, 사회 분위기도 살리고, 떨어진 인기도 살리고.
<laughs> 아이고, 참.
<laughs> 아, 그래도 저, 살려야 한다. 글귀 앞에서 찍으신 사진, 요즘에 많이들 패러디 했더라고, 또.
예, 오늘도 잘 살려주십시오.
어. 뭐를?
설정을.
아, 설정을. 지금 설정 참 좋습니다. 일하는 분위기 막 팍팍 나고. 자, 설정샷 찍습니다. 하나, 둘,
살리고!
탁. 아이, 좋습니다. 아이고, 잘 나왔네. 잘 나왔네.
예, 예, 그래요.
조금만, 저, 좀 만지면 되겠다, 이거.
예, 예, 수고하셨네요.
어, 어.
자, 이제 오늘도 열심히 살려보겠습니다.
뭐를?
개그를.
아,
예, 우리의 개그 반드시 살려야 합니다.
늘 잘하고 계십니다. 요즘에 이래 보면은 한마디 한마디 뭐 치는 족족 빵빵 터지기 때문에 충분히 막 개그는 잘 살리고 계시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뭐, 일 등이십니다. 아무튼. 자, 안에 들어가셔서 오찬 나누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예, 가시죠.
이쪽으로 가시겠습니다. 예. 예. 아, 예, 맞았습니다.
아유, 들어왔다. 이제 브이아이피실입니다. 룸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옆에는 지에이치님이 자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예.
자, 지금 그간데 메르스 사태 시작된 지 한 달이 넘어왔습니다. 이 와중에도 여전히 믿음을 주지 못하고 있어서 이 장기화를 염두에 두고 이제 또 다른 대응책을 뭐 점검하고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메르스라는 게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중동식 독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예.
그 해마다 독감 때문에 그 예방 주사도 이렇게 맞고 그러잖아요. 그 이번 거는 뭐랄까 그 처음이라서 좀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데 그 하지만 여러분들이 음식 골고루 먹고 운동하고 그 생활 주변 깨끗하게 하는 좋은 습관을 몸에 붙이면은 이 전염병이 얼씬도 할 수 없을 겁니다.
얼씬 하던데.
얼씬.
지병 그런 건 전혀 없고, 저 젊은 분도 뭐 하던. 그건 너무 아니한 인식이 아닌가.
그 손 씻기라든가 그런 몇 가지 습관만 그 잘 실천하면 전혀 무서워할 필요가 없고요.
어. 아, 전혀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예, 그렇지요.
근데 왜 가시는 곳마다 이렇게 철통 같은 방역을 하시고, 에?
아, 그,
뭐 의전이라고는 하지만은 소동장을 막 들이부을 정도로 막 그래 하시고, 그리고 기거하시는 그, 그것도 철통 같다고 난립니다.
그건 그냥 의전이고요. 예.
보니까 뭐, 열감지기에다가 사람들이 일일이 체온 다 재고, 응? 다른 나라 사람들, 응? 왔다가 막 너무 심하게 잰다고 막 그런 얘기 했다는 얘기도 어디만 들려오고 막 하는데, 뉴스 봤지요.
그건 또 어떻게 하셨어?
손만 잘 씻으면 뭐 되고 무서워할 필요 없다. 뭐 호들갑이다 누구는 또 그러니까지 하더니, 아 그쪽은 그 너무나 철통 같은 그런 방역을 하고 계시니까.
그건 또 이제 그 특수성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그 복지부의 관리대책본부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어저께 처음 방문하셨죠.
예.
이번 사태를 대응하는 핵심 기관인 곳을 어저께 처음 너무 빨리 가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저 핵심적인 기관은 한 칠월 말이나 팔월 초쯤 갔었으면 좋았을 것을. 참 빨리도 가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거기 갔을 때도 뭐 철통 방역 하더라고 보니까.
예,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우리가 아, 우리가 이렇게 막 그, 어, 그 어떤 그런 동요하는 음, 그런 걸로 예, 그렇게 그런 식으로 가기보다는 예, 이렇게 좀 어, 잘 되게 해가지고 음, 그렇게 해서 음, 어떤 뭔가 그런 좀 어, 좀 더 이렇게 조속히 음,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그런 걸로 잘 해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응. 우리 카는 어, 그, 응, 응. 그, 그러니까 어떻게?
잘.
잘?
그렇죠.
뭐를?
그, 그런 거를
그, 그런, 그런 게 뭐, 뭔데, 그게?
이렇게 좀 응? 그동안 잘 안 됐던 거를
그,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그 안 돼도 그게 뭔데, 그게?
아 구체적으로요.
예, 예, 예.
응.
구체적으로.
아 그렇게 말씀을 하셔야지.
아, 얘기, 그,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어, 이제 우리가 어떤 그런, 어, 그동안에 이렇게 좀 안 됐던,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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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게 무엇인가 따져봐가지고, 아, 이것이구나, 어? 이렇게 답이 나오면은, 그 주저하지 말고, 이렇게, 음, 더 열심히 해가지고, 굉장히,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막 그 사명감, 응?
응.
그런 걸로 해서, 이 관리를 할 때, 우리의 그 나아갈 방향, 응? 그런 거를 그 확실히 이렇게 좋게 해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무슨 얘기인지 지금.
아휴, 참, 그, 아, 얘기했잖아요.
누구한테 뭘 바란다는 건지. 아, 그동안 안 됐던 게 뭔지 여쭤봤는데 지금 그 얘기를 하시면 뭐, 지금 뭐, 이거.
그거를요, 제가 그 병원장님도 뵙고, 그 여러분들 만나보면서 다 얘기했죠. 응? 강한 어조로, 응? 잘해달라고 제가 질책을 했습니다.
어쩌는, 어쩌, 그렇게 하, 하였죠?
집중을 하세요.
예. 지금 아나운서 출신 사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럼 좀 주의해 주셔야 되고. 지금 이 와중에, 아니에요.
잠시 화장실 가셨기를 바라면서.
지금 문자 시간 오고 있어요. 지금 계속 듣고 있습니다. 굉장히 나 지금 압박을 받는데, 지금 이 와중에 누가, 누구한테 질책을 합니까?
그럼 더욱더 잘하셔야지요. 질책을 받기 싫으면은.
질책을?
예.
혹시, 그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받으셔야 된다는 생각은 혹시 안 해보셨나요? 그게 궁금합니다.
예, 뭐, 저도 그동안 그 많은 분들한테 그런 식으로 받아왔던 그, 음, 사랑, 응?
어, 어, 어. 살, 살, 아니, 저,
그런 것이 우리의 희망이자 염원이 농축된 결과물이라는 생각과 어, 또 더불어서 그 이렇게 우리가 성취해 나가야 할 뚜렷한 목적을 위해 반드시, 반드시 이 강한 힘을 모아서 어떤 그런 이런 그 점심시간에 힘찬 각오를 다시 한번 다져주시길 바랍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고요, 그러니까.
아휴, 참, 그,
아니, 아니가 아니라 질문을 했는데 명령을 자꾸 하시니까.
그 모르시면 밥이나 드세요, 조용히, 응?
아, 어지러워. 아, 이게.
그 약을 좀 드시든가.
에?
아이고, 참. 언니야, 식사 안 나와요? 아이고, 이 집은 참 느려. 그냥 늑장 대응이야. 뭔 생각을 하는지 진짜. 언니야! 야! 빨리 갖고 와요.
아휴, 저희, 저희가 다 잘못했습니다. 예, 예. 백반토론 이제 마치겠습니다.
아휴, 말을 많이 했더니 참 허기지네요.
아, 나 머리 나 어지러워가지고 잘 수가 없네. 아유, 정말 난 몰랐네. 정말 내가 몰랐네.
참 우연히 제목도 많네요. 예, 우연히.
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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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입니다.
몰랐네.
아이고.
모르면 배우세요.
저 언니! 나는 짐이다.
지미지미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모쪼록 위기를 잘 헤쳐나가도록 하라. 대답해 임마.
예, 전하.
이것들이 이렇게 엇박자로 하고 있어. 음악 꺼! 기분이 별로예요. 일들 열심히 하란 말이야. 어? 요즘 돌아가는 민심은 어때?
아래웃기 황공하온.
황공하면 아래지 마. 황공한 건 아래지 말자고 우리. 너도 그런 센스는 이제 갖출 때도 되지 않았니?
예, 그럴게요.
황공하다 느낌이 나면 아래질 마, 알았지?
예.
아, 저기 내시 아니 저 내관 이리 와봐.
아, 예, 전하.
잠깐만, 너 내관이었어?
얘 내관인 거 몰랐니?
아휴, 그냥 어떻게 된 게 내 주변에는 그냥 성한 남자가 없어.
얘 성에 왜 무시하고 난리야.
아유.
이 기구를 장대하고 말이야. 성품 강직하지. 어? 얘가 딴 사람이랑 다르게 뭐가 이... 하나쯤은 있겠다. <laughs> 누구든 그렇잖아. 다 똑같을 순 없고 조금 다를 순 있지. 응.
예, 전하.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나는 참 얘처럼 믿음직한 애를 본 적이 없어. 어마어마하게 믿음직해요. 내가 모르는 일이 있을 때마다 얘한테 물어보잖아? 얘가 다 알려줘.
그러면 저기 전하께 민심을 알려드려.
인기 최고십니다.
인기 최, 뭐, 뭐.
그지? <laughs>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이거 봐.
아유, 야, 진짜, 아이고.
음.
전하의 하해와 같은 은혜에 만백성이 감복해하고 있사옵니다.
나는 얘가 이래서 좋아.
어머.
딴 애들은 내가 민망할까봐 바른 말을 못하거든. 막 돌려서 하고 막 괜히 안 좋은 얘기 지어내고. 근데 얘는 있는 그대로 해. 내가 민망하든 말든 뭐 똑부러지는 애지. 아, 참.
너무 내관들만 총애하시니까 그 문제가
우리 대관들이 이제 얘 말고도 일곱 명 이제 책도 있잖니. 당나귀 그 임금님과 일곱 대신들 그지? 어. 어렸을 때 보고 참 펑펑 울었던 그 책 기억날 거야.
안 나는데요.
저는 납니다.
거봐, 얘는 안 되잖아.
와, 진짜.
당나귀 임금과 일곱 대신들 그 유명한 책은 알잖아, 그지?
예.
어, 그럼 그럼. 얘는 이런 스타일. 난 너무 얘를 사랑해. 얘는 항상 나한테 올바른 정보만을 주니까 강직한 것 같으니라고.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창? 그런 역할을 하지. 창의 역할을 우리 내시들이 다 해주고 있다고 봐 나는. 어, 말고.
그게 문제지, 그게 문제지. 아유, 예, 아, 아니고요, 예.
뭐, 뭐라고? 뭐라고 그랬어?
근데 원래 저 열 명 아니에요? 십상시?
이런, 그런 식으로 따지면 마! 이십삼, 뭐, 백상시도 넘지, 마. 궁궐에 네 시간째 한둘이냐? 그지, 얘들아? 예, 거봐, 올킬이야, 다야. 그러니까 또 내 밑에 있게 되는 거고. 그 맛에 또 하는 거고. 응.
딸랑딸랑.
그래, 그래. 딸랑 소리도 좋은데 나팔 소리도 좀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우리 나팔수들은 어디 갔니?
여기 있습니다.
어, 그래, 그래. 우리 정권의 나팔수 수고가 많다. 네 이름이 뭐지?
어, 여기요.
어영이. 그래, 기억할게, 우리 어영이. 어영이, 나팔 좀 많이 불어줘. 나를 위해서 알잖아. 나팔수 역할 어떻게 불어야 될지 알지?
예, 불겠습니다.
식당 이모 같지 않니? 약간 스타일이 짠 목소리가. 어우, 그네.
이, 이, 뭐, 이게 뭐예요?
불고 있는 거지, 지금.
응?
나 근데 너무 끈적하다. 쟤 뭔가 선곡을 잘못한 거 아니냐? 응?
클럽 가고 싶네요. 블루스 타임.
아니 너 내, 아니 내관 너 클럽 다니냐?
예, 제가 한번 가면은 전화번호 또 많이 따죠.
전화번호를 따 네가 왜? 어, 어쩌게 따서 그냥
예, 그냥, 뭐.
전하, 지금 이러실 시간 없고요. 나가보셔야 합니다. 지금 많이 늦으셨기 때문에.
그래? 내가 늦었니?
아니요?
어머?
아니래잖아. 응? 설마 혹시 무슨 늑장 대응 뭐 이런 건 아니지?
아, 전혀요.
아우, 야, 너 왜 그래?
아니지잖아 얘. 아니라는데 왜 너만 난리야?
깜짝.
우린 내관의 정보가 정확하다고.
아니요, 저를 더 꺼지, 아유, 진짜.
넌 꺼지고. 아무튼 행차해야 된다니까 하자. 아유, 어디 어디 가서 뭘 해야 되는 거야 오늘은? 어? 아 그래? 아 뭐 그 정도야 말.
뭐라는 거야? 아니, 진짜, 전하!
어, 가자. 응.
저를 데려가셔야 합니다, 전하!
야, 내관, 나 여기서 뭐
예.
쟤랑 놀지 마세요!
물건 좀 사도 되냐?
아이, 그럼요.
전하!
사진 사진 꼭 찍어야 돼.
진짜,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응, 궁금해하는 건 알려드려야 된다고.
에이, 진짜 뭐야, 진짜. 음악은 또 뭐야. 박현빈, 오빠만 믿어. 진짜 현빈이 오빠를 믿어야 되나? <laughs>